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쌤의 영어교실입니다. 자, 오늘은 일 학년 영어 칠과 be going to 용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be going to의 형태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니까 자주 가까운 미래일이나 계획을 나타낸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주어에다 be going to 동사 원형을 써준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어, he is going to play soccer after school. 그러면 그는 방과 후에 축구를 할 계획이다 이런 말이에요. 할 것이다 이런 말이에요. 미래를 나타낼 때. 자, 그래서 he is going to play soccer 이렇게 할 때 원어민 중에서는 특히 미국 쪽 원어민에서는 is going to, going to를요 gonna 이렇게 약화시켜서 뭉개서 발음시키기도 합니다. He is going to play 해도 되지만 is gonna play 이렇게 어, 일상생활에서 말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것을 알아둘게요. 그럼 여러분들 be going to를 무작정 외우지 마시고 be going to가 왜 생겨났을까라는 것들을 잠시 선생님과 함께 그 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 문장을 잠깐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I am going to swim in the lake. I'm going to Busan now. 자, 이 두 문장에서는요, I'm going to swim 하고 I'm going to Busan을 잠깐 볼게요. 똑같은 것 같지만 살짝 다르죠. 뒤에 동사가 왔고 swim이 왔고 부산이 왔는데 원어민들은 이거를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I'm going to Busan now. 그럼 나는 지금 부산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나 지금 부산에 있는 거 아니죠. 그렇죠. 똑같이 I'm going to swim. 그러면 나는 수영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영을 앞으로 할 거단 얘기죠. I'm going to swim in the lake. 나는 그 호수에서 수영을 할 것이다. 할 계획이다. 이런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be going to가 현재 진행형하고 전혀 동떨어져 있지 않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be going to의 부정문과 의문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볼 텐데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be going to도 마찬가지로 앞에 비동사가 있어요. 하, 하기 때문에 비동사 부정문은 어떻게 씁니까? 비동사 뒤에 not을 써주면 되고, 그리고 비동사 의문문은 비동사를 주어 앞으로 보내주시면 되는 것이죠. 쉽죠? 자, 그래서 여기 예문을 한번 볼게요. We are not going to do anything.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이다. 여기 할 때 비동사 뒤에 not을 써줬잖아요. 어렵지 않죠? They aren't going to study with us today. 자, 그들은 우리와 함께 오늘 어, 공부하지 않을 것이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are 뒤에 not을 써서 aren't 이렇게 줄임말이 되어버렸네요.
자, 그리고 의문문 보겠습니다. 의문문도 역시 비동사가 있기 때문에 비동사를 주어 앞으로 그냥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Tim is going to eat pizza tonight. Tim is gonna eat pizza tonight. 팀은 오늘 밤에 피자를 먹을 겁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비동사 앞으로 가서 is Tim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Is Tim going to eat pizza tonight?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비동사로 물어봤기 때문에 대답은 어떻게 하시면 돼요? 비동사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Yes, he is. No, he isn't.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것이 그럼 be going to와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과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같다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그 뉘앙스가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것들을 잘 생각하시면 어, 이 차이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수 있겠는데요. Be going to, 아까 선생님 be going to는 뭐랬어? 뭐뭐 하는 쪽으로 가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는 미리 머릿속으로 결정이 되어 있고 계획이 되어져 있어야 그쪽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be going to는 미리 머릿속에 결정이 되어져 있는 사실을 말할 때 쓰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Do you have a plan for this evening? 그랬습니다. Do you have a plan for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무슨 계획 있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Yes, I do. 그럼 계획이 있어요 라고 했으니까 머릿속에 이미 계획이 있다는 얘기죠. 이때는 I will see a movie가 아니라 I'm going, I'm gonna see a movie. I'm going to see a movie. 이렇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자, 그런데 미래를 예측할 때는 be going to와 will은 기본적으로 같은 의미로 쓰인다라고 이렇게 교과서 씨디에 나와 있는데 선생님 생각에는 이런 말도 있지만 be going to가 좀 더 확신을 가진다는 뉘앙스가 있다는 거죠. It will be cloudy tomorrow. 내일은 어, 날씨가 흐릴 겁니다. It, it is going to be cloudy tomorrow. 그러면 이게 조금 더 확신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그러면 will은 뭐 특별히 또 다르게 쓰일 수 있는 게 있느냐? 맞습니다. will은요, 말하는 사람의 의지를 표현할 때 씁니다. 어, 예를 들자면 The phone is ringing. 어, 지금 전화가 울리고 있어요. 그럴 때 I will get it. 그럼 아, 내가 받을 거예요. 자기의 의지를 말할 때는 be going to를 쓰는 것보다는 will을 씁니다. Be going to는 미리 계획하고 있는 걸 말하는 것이고요. will은 지금 하겠다는 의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다 이해되셨나요? 그럼 우리 보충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afternoon? 자, 너 오늘 오후에 뭐 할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는 be going to를 써야 되겠죠? I'm going to go to the park. 나는 공원에 갈 것이다. 근데 많은 학생들이 어, 좀 주저주저 하는 게 I'm going to, 여기 going이 나와 있기 때문에 뒤에 또 go를 쓰는 거를 주저주저 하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Are they going to swim? 그들은 수영할 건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자, 비동사로 물어봤죠? 자, be, be going to에서 의문문은 비동사가 앞으로 튀어나온다. No, they aren't. 그렇죠? 자, 비동사로 물어봤으니까 비동사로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James isn't, doesn't going to play soccer after school. 자, is 뒤에 going to 나왔으니까 당연히 is going to, isn't going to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be going to 용법 어렵지 않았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bye everyone.